제가, 제가 이제 오늘 할 거라고 준비했다가 어제 오후에 또 일정이 바뀌는 바람에 책을, 노트를 딱 덮었어요. 네. 그냥 일주일 있다 할 거라고 다시 좀 더 공부를 하자 이래가지고 그랬는데 갑자기 아침에 또 일정이 변경이 돼가지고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일단 제가 저것만 놓, 놓고 이 정리를 안 해놨었거든요. 근데 그냥 있는 대로 제가, 제가 그냥 공부한 것만 네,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이제 건강식품 중에 하나가 홍삼인 거는 다 아시잖아요, 그죠? 근데 이제 이 홍삼이 이제 그 많은 사람들이 홍삼을 찾는 데는 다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? 그 이유가 바로 사포닌, 이게 진세노사이드 사포닌 성분 때문에 이제 홍삼을 이제 다들 찾고 있고, 또 홍삼하면 우리나라에서 정관장 하면 또 빼놓을 수가 없기는 한데, 이 사포닌 함량을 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그걸 따지고 먹는 사람이 이 이제 많아야 되는데, 사실 보면 제, 저도 경험상 볼 때 이게 비싸면 그냥 무조건 좋을 거라고만 생각을 하고 조금 중요한 손님들이나 뭐 가족들에게는 비싼 거, 조금 비싼 거 선물하고, 그냥 뭐 명절이니까 선물해야 되겠다 하면 좀 싼 거 선물하고, 이런 함량을 그렇게 많이 안 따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게 좀 이제 공부를 해보니까, 아, 우리가 이제 이 홍삼단을, 홍삼단을 이제 우리 사업에 많이 적용을 시키려면, 어, 이게, 어, 면역에 관련된 이 사포닌을 가지고 이제 영업을 해야 되는데, 그 면역하면은 우리가 또 이 헤모힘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근데 헤모힘은 아직도 모르는 사람도 있고 해서 접근하기는 제가 볼 때는 홍삼이 명절 선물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조금 더 쉬운 것 같아요. 근데 일단은 우리나라 이제 그 홍삼 식품하고 좀 비교도 해봤지만은 우리가 홍삼 건강 기능식품을 구매해야 될 때 꼭 이제 확인해야 될 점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첫 번째가 뭐 제일 먼저 일 순위가 사포닌 함량. 두 번째가 이제 얼마나 저장성이 좋은가, 섭취하기가 편리하고 뭐 저장성이 좋은지, 또 첨가물이 얼마나 들어있는지, 또 얼마, 적게 들어있는지, 뭐 홍삼이 많이 들어있는지 그런 것도 확인해야 되고, 또 요즘에는 사 년근, 육 년근 홍삼에 대한 얘기가 많이 있는데 꼭 육 년근 홍삼을 먹어야 되는가라는 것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사포닌은 아시다시피 우리 뭐 다들 다 저보다 선배님들이시니까 사포닌 함량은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홍삼 제품 중에는 최고로 높다는 건 다 알고 계시잖아요. 이십 밀리리터 정도. 근데 그 국가에서 지정하는 거는 삼 밀리리터 이상이면 건강기능식품으로 올라가거든요. 그리고 그 이하는 그냥 건강 그 음료수로 그냥 취급을 해버리거든요. 근데 우리는 삼 밀리리터가 아니라 우리는 이십 밀리리터니까 정말 이게 높은데, 이 애터미에서 이제 판매한다는 이유만으로 음, 에이, 그 뭐 효과 있겠나 이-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공부하면서 이제 우리 홍삼단이 이제 조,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이제 한 가지 한 가지 설명을 해드리니까 또 주문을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. 첫 번째가 또 우리 홍삼단은 다른, 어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끼리니까 정간장을 예를 들면 정간장은 지금 그 병에 들어가지고 떠먹는, 어, 진액처럼 떠먹는 제품이 있고, 그 다음에 뭐, 그 다음에 에브리타임처럼 쭉 짜먹는 게 있고, 어, 이런, 이런 종류들이 있는데 다 비교해봐도 제일 비싼 제품도 십육 점 오 밀리미터밖에 안 들었더라고요. 근데 얘네들은 전부 다 홍삼만 들어있는 농축액, 농축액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뭐 조금 더 비싼 오히려 어, 뭐, 이, 한, 뭐, 한 달분에 이십 몇만 원 막 이렇게 하는 것들은 뭐, 천, 뭐, 홍삼뿐만 아니고 그 외에 뭐 다른 성분들을 막 첨가해서 가격을 많이 올려놨더라고요. 근데 정작 사포닌 함량은 얼마 안 되더라고요. 뭐 많아봐야 십육 밀리미터, 십육 점 오 밀리미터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다른 부원료들이 많이 들어가서 가격이 비싸더라고요. 근데 우리가 홍삼을 먹는 이유는 사포닌의 이 면역 성분 때문에 먹는 건데 그런 부원료들이 굳이 필요할까? 요즘에는 홍삼만 드시는 게 아니라 예, 많은 보조식품을 많이 섭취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홍삼의 이 사포닌 성분을 제대로 섭취하면 뭐 이제, 어, 면역 성분이라든지 조혈작용이라든지 뭐 혈소판 응집 억제, 그, 어, 응집 억제 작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효과를 다 볼 수가 있는데 굳이 다른 성분까지 넣어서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어, 그래서 홍, 이제 사포닌 함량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, 그다음에 이제 개별 포장, 뭐 다른 자- 회사 제품들도 개별 포장은 다 되어 있지만 우리는 이게, 이게 알갱이로 되어 있어서 탁 털어 넣거나 뭐 아니면은 이게, 예, 그, 이게 수분이 함량이 안 돼 있으니까 만약에 그 홍삼 정이라고 떠먹는 그게 우리가 휴대하기 편하게 포로 되어 있으면 이렇게 쭉 짜 먹을 때 나, 그러니까 아마 비닐에 붙어 있는 게 더 많을 것 같아요, 사실. 그러다 보니까 더 잘 먹게 하기 위해서 이제 수분 섭취가 많이 되게 됨으로 해가지고 함량이 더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는 가루로 되어 있기 때문에, 알갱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다 털어 넣어도 일, 일 밀리미터에 영 점 일 밀리미터의 손실도 없이 사포닌 성분을 우리가 다 섭취를 할 수 있는 편리함이 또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유일하게 우리 그 홍삼단만이 첨가물 없이 딱 홍삼만으로 구십삼 퍼센트의 홍삼 농축액으로 알갱이를 만들어서 나머지, 아, 구십칠 퍼센트로 나머지 삼 퍼센트로 코팅을 하는 그런 특허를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국내 유일하게 백 퍼센트 첨가물 없이 백 퍼센트 홍삼 알갱이로 만든 제품이라는 거. 그 다음에 꼭 육 년근 홍삼이어야 되는 부분은 어, 지금 예전에는 육 년 정도를 키워야만 홍삼에, 그러니까 삼, 인삼의 그런 그 유효 성분들이 이제 완벽하게 만들어진다고 했는데, 지금은 지구 온난화라든지 재배 기술이 엄청 좋아져 가지고 그 사 년만 재배를 해도 홍삼 기능이 언-, 얼마든지 완성이 된다는 요즘에 논문도 많이 나와 있다고 하거, 나오고 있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사 년근이라고 해서 절대 육 년근에 비해서 어, 기-, 성분이 떨어진다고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사 년근으로도 이제 그 우리가 판매할 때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또 그리고 이제, 음, 그 우리 그 뭐지? 어, 어, 홍삼 농축액이 이제 그 우리 여기 뭐지 홈쇼, 어, 우리 애터미 사이트에 보면 홍삼단에 대한 설명이 그대로 잘 되어 있긴 한데, 이제 이걸로 충분히 또 뭐 교육이 필요 없을 정도로 하긴 하지만은 제가 그 개인 애터미, 애터미 에이피피 거기에 제가 올려놓은 걸 보셨던 분이 계신지는 모르겠지만은 여기에 보면 홍삼단을 제가 다 타사랑 많이 비교를 해놨거든요. 가격 측면에서 우리 제품이 우리가 두 달분에 팔만 원이지 않습니까? 근데 이거 정관장에서 제일 잘 나간다는 홍삼정 팔십 일분이 팔십 일분 하면 두 달 조금 넘긴 한데 십구만 팔천 원이에요. 우리 가격, 우리 거에 두 배 훨씬 또 많이 나가거든요. 그렇게 따졌을 때 제가 뭐 이 사업을 시작하고 몇 개 팔진 않았지만은 이제 또 좀 친한 지인들 위주로 판매를 했지만, 제가 방금 설명해드린 이런 내용으로 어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이제 우리 거를 한번 드시, 드셔보셔라 했을 때 다들 어 반응은 좋으시더라고요. 이게 일단 왜냐하면 진세노사이드가 어, 우리 어제, 어제 제가 그 티비를 보다가 그런 내용이 나왔었는데, 우리가 뭐 면역, 홍삼하면 면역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우리가 그 헤모힘도 면역으로 관련된 게 특허를 받은 상, 제품이지 않습니까? 근데 우리 사포닌 성분이 우리 그 엔케이 세포 활성화를 하는데도 도움을 많이 준다 하더라고요. 그게 이제 헤모힘만 그런 게 아니라 사포닌도 그런 기능이 있다는 거 어제 티비로 봤거든요. 그, 그 의사 선생님이 하시더라고요, 그런 얘기를. 그랬을 때, 어, 에, 그 헤모힘을 접근하기가 좀 힘든 분들은 홍삼단 요거를 가지고 가격도 헤모힘에 비해서 헤모힘은 한 달 분에 팔만 사천 원이지만 홍삼단은 이제 두 달분에 팔만 원이니까 훨씬 더 접근하기도 쉬운 것 같아요. 뭐 제가 내용을 좀 주절주절 했나. 아, 그리고 우리 제품이 이제 특허 두 개 있는 건 아시죠? 이게 홍삼단이 우리나라에서만 만- 우리나라에서 이 우리 홍삼단이라는 그 주식회사에서만 가지고 있는 유일한 기술이 그 홍삼 농축액을 가지고 이제 우리 알갱이로 만드는 거, 그거 하나를 특허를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다른 일체의 첨가물 없이 어, 우리 그 홍삼단 알갱이로 제조해내는 방법, 이 두 가지를 특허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우리 홍삼단만 가지고 있는 특허라고 하거든요. 자부심을 가지고 판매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혹시 또 저기 내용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또 아시는 분들은 또 추, 추가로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포기하기 전에 우리 팀장님, 네, 주소 새로 보내주세요. 예.
네.
주소 새로 보내주세요.